안녕하이소. 오늘은 호두 파이를 만들기라예. 여기 재료 다 나왔지예. 이 레시피대로 하시면 확실히 막 고소하고 달콤한 그런 호두 파이 만들 겁니다. 이제 먼저 호두 파이 피를 먼저 반죽을 해놔야 되겠지예. 달걀 2개 풀어서 잘 저어가지고 그 다음에 버터를 넣고, 버터는 아마 주걱으로 잘게 쪼듯이 잘게 잘라서 그 상태에서 반죽을 합니다. 아마 버터가 이렇게 잘게 자르는 이유는 호두 그 파이 피가 바삭하고 그렇게 그 전형적인 파이의 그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. 자, 일단은 밀가루 박력분을 체에 한번 내리지예. 체에 내리는 이유도 다 있지예. 아마 피가 더 그지에 바삭하고 또 부드럽고 아주 맛있게 나오라고 하지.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번 내리면 저런 둥글둥글한 막 건더기가 있습니다. 그건 확실히 막 버려야 되겠지예. 맞지? 자, 일단은 이제 반죽을 되직하게 합니다. 반죽도 주걱으로 자르듯이 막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. 맞지? 반죽은 가급적이면 부드럽게만 해야 되겠지. 지금 반죽 그 사이사이에 버터가 다 있지예. 이렇게 버물버물 이렇게 반죽 약간 살짝 해서, 그 다음에 봉투, 비닐봉투나 아니면 뚜껑을 덮어서 반드시 30-40분간 휴지기를 가져야 됩니다. 맞지? 막 여름에도 막 냉장고에서 해야 되겠지. 요즘같이 겨울 날씨에는 막 부엌 아무데나 놔둬도 되겠지. 자, 이렇게 이제 휴지기 갖는 동안에 충전을 들어갈 호두 먼저 다 잘게 잘랐습니다. 호두도 좀 이렇게 씹기 좋게 잘라야지 너무 가루로 하면 좀 그렇지. 자, 여기에 더 첨가할 대추야자 넣습니다. 이거 안 넣어도 되지. 더 첨가하고 싶으면 건포도도 좋고예. 뭐 그렇지. 그거는 알아서 하시고예. 일단 이제 충전물 반드시 달걀물이 있어야 되겠지. 달걀 대여섯 개 지금 요래요래 잘 풀어야 되겠지. 완전히 잘 풀어야 됩니다. 이걸 체에도 한번 걸러낼 정도로 그만큼 잘 풀어야 됩니다. 자, 체에다 한번 내리지에. 체에 내려도 이렇게 그거는 흰자가 덜 풀어졌어도 그럴 수 있지. 자, 그거는 빼고 완전 빼내고예. 그 다음에 냄비에다가 이제 충전물을 끓여야 됩니다. 일단 이제 물엿을 넣고예. 흑설탕을 넣습니다. 흑설탕 넣는 이유도 다 있지에. 일단 색을 내고 또 그치? 색깔 이쁘게 나오겠지. 계피도 넣고 소금도 1티스푼만 넣고 예. 저 흑설탕이 사용하다가 남은 거 금방 굳어버리더라고요. 저 끓이는데 시간 좀 걸렸습니다만 팔팔 끓여줘야 됩니다. 확실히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여야 되겠지. 이거 불 조정을 잘 해야 되겠지. 금방 넘습니다. 넘어버리면 안 되지. 불 조정 잘 해가면서 팔팔 끓여줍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불을 꺼도 되고예. 그 잔열에서 계란물을 넣고 살살 저어다 보면 예, 이게 걸쭉해집니다. 그러면 충전물이 되는 거지. 식으면 더 걸쭉해지고 예. 충전물만 잘 해놔도 예, 거의 다 되는 거지. 예. 자, 일단 이제 식용유를 이제 틀에다가, 파이 틀에다가 식용유를 살짝 바르고 예, 이제 구워야 됩니다.
자, 반죽을 이제 3, 40분이 지난 다음에 이 상태에서 부드럽게만, 너무 세게 밀어도 그렇지, 두툼하게 밀으면 좋습니다. 약간 두툼할수록 좋습니다. 너무 두꺼워도 안 되고, 예. 일단은 파이의 틀에다가 딱 맞춰서 성형을 한 다음에 저게 구울 때까지 버터가 밀가루 그 사이사이에 다 끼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구우면은 그 전형적인 그 파이의 그 맛이 납니다. 또 그렇게 구워지고, 예. 자, 바닥을 촘촘히 막 포크로 찍어줘야 되겠지. 예. 그래야 잘 익습니다. 자, 호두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충전물을 넣던가 아니면 거꾸로 충전물 넣고 호두를 넣고 그런 식으로 두 가지 스타일로 해봤습니다. 걸쭉해졌지. 이게 구우면은 완전히 이제 그야말로 그냥 빵처럼 막 됩니다. 그리고 저 흑설탕이 들어가고 엿이 들어가서 그렇게 별로 달지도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.
호두가 안 들어.
4분의 3만 반드시 이거 호두 파이 만들 때 깊이가 있는 그런 틀에다가 해서 충전물은 4분의 3만 넣고 해야 되겠지. 이게 구워지면 부풀옵니다. 약간 밀가루가 있어서, 그 밀가루 피가 있어서, 그래서 너무 위에까지 붓지 말고 4분의 3만 채워서 이렇게 해서 구우면 아주 잘 되는 게지. 이게 지금 현재 두 가지 스타일로 했는데 지금 하는 게 훨씬 보기 좋고, 예, 더 맛있더라고요. 예. 충전물 밑에 넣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호두 넣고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로 해봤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오븐기다가 180도, 요즘은 그냥 파일하고 누르면 되겠지.
호두 많이 먹어.
막 24분으로 나옵니다. 근데 너무 시간이 짧아서 예, 두 번 눌렀습니다. 한번 끄고 또 한번 눌러서 약 40분 정도 구우니까 아주 노릇노릇 잘 됐습니다.
완성이지. 호두파이, 달콤한 호두파이. 정말 고소하고 맛있지. 완성입니다. jjiyshow. 너무 맛있더라고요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.